자, 십일 번은 만료해도 되겠네. 어, 우리가 이제 코로나 때문에 임상 일 상, 이 상, 삼 상을 너무 잘 아시죠? 여러분이 임상 삼 상 시험에 적합한 실시를 조건으로 하는 품목 허가를 받았다. 임상 삼 상 실시 비용은 당연히 알앤디가 맞아요. 세액공제가 맞는데 문제는 우리나라에서는 허가를 받고 팔려, 팔리고 있는 의약품을 외국에다 팔기 위해 국외에다가 임상시험을 했어요. 우리나라는 됐는데 외국의 임상시험을 들어간다. 그때 발생하는 비용도 당연히 연구인력개발비는 맞다. 다만 그 어디까지냐 요건 판단해라. 저는 이 사실 판단이라는 말이 너무 어렵죠. 어쩔 수 없어 해서 해당되시는 게 기본으로 임상 이런 비용들이 다 그렇죠. 특히 임상 삼 상 이후부터는 기업회계가 개발비죠. 알앤디 세액공제가 당연히 된다. 우리나라 판매되는 의약품을 외국에다 팔라고 국외 임상시험하는 것도 된다더라. 그 정도 알아놓으시고요, 여러분요.